코로나십구가 확산하면서 우리의 일상에도 많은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언택트 문화인데요.
오늘 스마트 라이프 시간에서 언택트 문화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T 칼럼니스트 이요훈 씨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코로나십구가 확산하면서 접촉은 피하면서 소비는 이어가는 언택트 문화가 어, 확산하고 있습니다.
네.
예.
주로 어느 분야에서 그 예를 찾아볼 수 있을까요?
일단 그 언택트란 말이 이 컨택트란 말이 반대말로서 이제 떨어져 있다라는 이런 의미인데요.
네.
예.
이 말이 처음에 쓰일 때는 무인화라는 의미로 좀 많이 쓰였습니다. 무인 키오스크나 아니면 이제 패스트푸드점에 설치된 뭐 그런 무인 피-, 무인 편의점 이런 부분에서 좀 많이 쓰였는데
네.
네.
최근에는 많은 분들이 좀 집에만 있게 되면서요, 좀 다른 의미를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인터넷 쇼핑이나 배달, 원격 근무, 원격 학습 같이 직접 만나지 않는 활동을 다 합쳐서 이제 언택트 문화다라고 하는 거죠.
네.
네.
일종의 이 사회적 거리두기로 지금까지와는 좀 결이 다르게 빠르게 우리 일상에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예.
제가 보기에는 좀 스마트 라이프나 아니면 원격 생활 정도가 좀 더 적당한 말이 아닐까 싶긴 하지만 말입니다.
네. 네.
네.
사실 우리가 배달 앱을 통해서 음식을 주문한다거나 온라인으로 장을 보거나 혹은 원격으로 교육을 받는 것과 같은 이런 언택트 문화는 기존에도 원래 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최근 이렇게 언택트 문화가 다시 확산하는 데에는 아무래도 코로나십구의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 이미 해, 해왔던 일인데요. 이번에 강제로 어쩔 수 없이 이런 생활을 하면서 이용자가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
네.
지금 중국에선 상당수가 원격 수업, 이 원격 근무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국내 대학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지금 등교가 좀 무기한 연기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적게는 일에서 이 주, 길게는 사 주 정도를 온라인으로 이제 수업하게 되었는데요.
네.
인터넷 강의야 원래 듣던 거지만 원래 강의실에서 듣던 수업을 어쩔 수 없이 인터넷으로 들어야만 하는 경우는 거의 처음 있는 그런 일입니다.
예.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어떤 불안감 때문에 다른 사람과 만나기를 꺼리게 됐고, 이런 불안감으로 만남을 피한 상황에서 이루어지는 활동을 다 퉁-, 퉁쳐서 언택트 문화로 부르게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자연스럽게 직접 접촉이 있는 오프라인 매장에서의 그런 이제 시장 규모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
네.
예.
반대로 이커머스나 온라인 시장의 매출은 상당히 어, 뛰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실제로 온라인 주문이 얼마나 늘었나요?
어, 이번에 그 온라인 유통기업 이베이 코리아에서 이제 조사를 했었습니다. 지난 일월 이십일부터 삼월 삼일까지 지마켓과 옥션의 판매 데이터를 분석을 했는데요. 작년 같은 기간 상품 판매량과 이제 비교를 해본 결과 성장폭이 큰 품목이 마스크와 손 소독제 등 이제 건강 의료용품 이런 것들입니다.
예.
이 판매량이 전년 대비 한 일곱 배 가까이 급증했다라고
아,
네.
하는데요.
예.
또 화장지나 세제 등 생필품 판매는 한 사십일 퍼센트, 식품은 이십일 퍼센트, 육아용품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증가를 했습니다.
예.
하지만 이제 지난 일 년간을 쭉 보면 이 온라인 생필품 주문이나 아니면 배달 음식 주문 자체는 그동안 계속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었거든요.
예.
예.
이런 상황은 좀 염두를 해두셔야 될 것 같고요. 특히 이 주문하면 당일이나 새벽에도 배송해주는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정말 이제 많아, 많은 분들이 자연스럽게 이미 쓰고 계셨습니다.
그렇죠.
예.
다만 평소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는 분들도 이번에 이용하시게 된 거는 이제 맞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늘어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네.
네.
저한테도 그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이번에 인터넷 쇼핑하는 것 좀 가르쳐 달라고 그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연락을 좀 주셨어요.
어. 예.
네.
정말 이 코로나십구 여파로 주목할 만한 부분이 방금 말씀하신 이런 디지털 정보 격차, 즉 디지털 divide 현상입니다.
예.
컴퓨터나 스마트폰에 아무래도 서툰 분들은요, 우리가 뭐 정보를 얻거나 뭐 마스크를 구매하거나 뭐 어디서 확진자가 나왔다 이런 정보를 얻는데 아무래도 좀 신속하게 대응하기 취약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어떤가요?
실질적으로 굉장히 힘드시죠. 아무래도 이 나이 드신 분들은 스마트폰 사용이 좀 익숙하지 않으시니까 또 특히 뭐 평소에는 복지관 같은 곳에서 배울 수 있었는데요.
네. 예.
이번에는 코로나 그 십구 때문에 이런 교육 프로그램도 다 중지가 됐거든요. 그래서 마스크만 해도 보통 사람들은 뭐 이런저런 정보를 얻어서 사거나 뭐 오부제가 시행됐다 이런 얘기도 더 듣고 인터넷으로 아니면 어떻게든 이제 주문을 하지만
네.
네.
노인분들은 그게 좀 많이 어렵습니다.
네.
예.
그래서 청장년층 분들은 에스엔에스나 커뮤니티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마스크 구매를 한다면 고령층은 우체국 등 이제 정부가 지정한 공적 마스크 판매점에서 굉장히 두 시간 이상 줄을 서면서 이제 구입을 원-, 하려고 하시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허탕을 치신 분들도 좀 많이 계시거든요.
어.
예.
또 고령층 같은 경우는 마스크나 생필품 조달 이외에도 좀 안전과 관련된 정보를 얻는 데 굉장히 취약한데요. 예를 들어 정확한 확진자 이동 동선을 파악하려면 홈페이지나 에스엔에스를 방문해야 되는데 고령층 분들은 이걸 잘 못하세요.
네. 음.
젊은 세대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코로나 맵이나 아니면 신천지 위치 알림 앱 같은 걸 이용해서 이동 경로가 겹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과는 좀 굉장히 그 다 대조적이죠.
그렇죠.
네. 지금 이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에도 사실 디지털 그 시대의 정보 격차는 줄곧 제기되었던 그런 문제인데, 어, 이에 맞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예.
어, 그런가 하면 원격 근무는 지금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다들 좀 익숙하지 않으실 것 같은데, <laughs> 네,
아, 예, 그렇죠.
그러게요.
어떤가요?
원래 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제 비씨피라고 해가지고요. 그러니까 Business Continuity Plan이라고 해가지고 재난 상황 발생 시 피해를 최소화하고 업무를 좀 지속시키기 위한 업무 연속성 계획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해도 계속 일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는 건데요. 그 안에는 원격 근무가 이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
보통 이제 재택근무다라고 얘기를 하죠.
네.
반응은 극명하게 나뉩니다. 좋아하는 분들이 반, 보통 이제 결혼 안 하신 분들이시고요.
네.
그다음에 싫어하신 분들이 반, 이제 아이가 있으신
<laughs>
어,
분들이죠. 이렇게
아, 예.
네.
반반쯤 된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좋아하는 분들은 일단 출퇴근 시간이 줄고 인간관계에서 좀 해방된다는 느낌이 들어 좋다라고 하시고요. 싫어하신 분들은 일과 생활이 구분이 안 된다, 아이들 때문에 더 힘들다, 업무가 잘 안 풀린다, 그런 얘기를 좀 하고 계십니다.
네.
예, 아무래도 유치원이나 초등학교도 계속 개학이 연기되고 있어서 집에서 아이도 돌보고 밥도 차려주고 또 업무도 봐야 되니까 얼마나 힘드실까 싶긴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나마 다행인 건 이런 원격 근무를 지원하는 프로그램들이 꽤 나왔다고요.
아, 예. 엠에스에서 만든 팀즈나 아니면 화상회의 시-, 서비스인 줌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고요. 국내에선 알소프트나 구루미 같은 서비스도 쓰이고 있습니다.
예.
사실 일하는 사람들이 서로 떨어져서 근무하는 이 원격 근무 자체는 좀 세계적인 추세거든요. 해외의 어떤 회사 같은 경우는 아예 본사 사무실이 없어요.
네.
예, 그래서 직원 모두가 원격 근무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어, 그래요.
어, 예.
장단점이 있긴 하지만 앞으로 한국에서도 이런 근무 형태가 더 널리 확산될 거라고 이제 보이고요.
예.
일단 기업 입장에서는 사무실 유지 비용이나 복지 비용 등이 줄어드는 장점이 있다라고 합니다. 또 언어에 대한 부담감만 없으면은 지역을 가리지 않고 인재를 고용해서 쓸 수가 있는 이런 점도 있고요.
네.
예.
물론 이 적응에 필요한 시간이 있어서 당장 확 늘어난다 뭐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렵기는 합니다. 또 거꾸로 한국에 있는 많은 인재도 국내에 있으면서 해외 기업과 함께 일을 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네.
네, 지금 여러 가지 이미 변화가 시작되고 있는데 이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확대되기 시작한 이런 언택트 문화가 앞으로는 어떤 모습을 보일 거라고 예상하시나요?
어, 사실 지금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일이 하나둘이 아니거든요.
예.
각종 미디어 이벤트, 사원 채용을 비롯해가지고 졸업식과 입학식, 사업 설명회, 심지어 얼마 전에 영화 시사회까지 아무튼 사람이 모이는 행사는 다 비대면 온라인으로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예.
앞으로도 언택트 문화가 널리 퍼질 거라고 생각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장점도 있지만 단점이 좀 굉장히 분명하기 때문인데요.
네.
다만 이번 상황이 해결돼도 온라인 행사는 앞으로 분명한 선택지로 남을 듯합니다. 전에는 이 오프라인 행사를 하고 온라인으로 중계하는 이런 식이었으면 이젠 아예 오프라인 없이 온라인 중계만 하는 일이 앞으로 점점 늘어나겠죠.
예.
예. 물론 언택트 문화가 편리하고 또 빠른 이용이 가능하다 이런 장점들이 있지만요. 지금처럼 개인이 개인을 기피해서 생겨나는 언택트 문화는 반드시 부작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빨리 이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기를 기다려봐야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